무대 장치가 고장나자 마술사는 시간 때우기용으로 다시 무대로 내보내집니다. 발로 밟았던 모자에서 토끼가 튀어나오지만 사람들은 그다지 신기해하지 않습니다. 모자에 숨겨놓은 토끼는 무대 뒤를 뛰어다니고 연주자의 손가락을 물려고 했죠. 게다가 등장하던 여가수를 넘어질 뻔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닥 인기도 없던 마술사는 해고되고 말았죠. 공연할 곳을 찾아 전국 방방곡곡 기차를 타고 배를 타고 떠돌아다녔지만 락스타에 열광하다가도 마술사의 공연 차례가 되면 모두 빠져나가 버렸습니다. 그나마 남아있는 할머니와 손자를 위해 열심히 마술을 보여주었지만 어린 손자는 마술의 비밀을 금세 눈치채버립니다. 야외 공연장에선 모두 술을 마시고 파티를 즐기느라 마술사에게는 관심도 없었죠. 술주정뱅이만 비틀비틀 마술사 근처를 얼씬거릴 뿐이었습니다. 그러다 아주 작은 시골 마을의 선술집에서 공연하게 되었을 땐 사람들 모두 마술쇼를 좋아했습니다. 마술사는 뿌듯함에 슬쩍 미소가 지어졌어요. 선술집에서 청소와 허드렛 일을 하던 앨리스는 마술사가 마법을 부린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술사가 마술로 작은 공을 선물하자 앨리스는 보답으로 청소를 해주겠다고 하죠. 그러다 그만 낡아빠진 앨리스의 신발이 너덜거려 넘어질 뻔했습니다. 마술사는 공연료를 받게 되자 신발가게에서 빨갛고 예쁜 구두를 샀죠. 그리고 마술로 앨리스에게 새 구두를 선물했습니다. 마술사가 마을을 떠나게 되자 앨리스는 몰래 그를 뒤따라갔죠. 이때부터 두 사람은 함께 여행하게 되었습니다. 도시에 온 마술사는 로열 뮤직홀에서 공연하게 되었고 호텔방의 하나뿐인 침대를 앨리스에게 양보했죠. 그리고 자신은 소파에서 잤습니다. 마술사가 공연 준비를 하는 동안 앨리스는 도시를 구경하고 다녔어요. 예쁘게 차려입은 여자들이 앨리스 곁을 지나가자 앨리스는 자신의 차림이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마술사에게 자신이 갖고 싶은 예쁜 코트를 보여주었습니다. 벌이가 시원찮은 마술사에겐 비싼 코트를 살 만한 여유가 없었지만 앨리스를 위해 코트를 사고 맙니다. 그리고 마술로 코트를 선물했습니다. 기뻐하는 앨리스를 보니 마술사도 행복했죠. 앨리스는 이번에는 새하얀 하이힐 구두를 욕심냈습니다. 마술사에겐 정말로 그 구두를 사줄 여유가 없었죠. 그런데 앨리스는 배고프다며 비싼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자고 합니다. 토끼 요리, 랍스터, 마술사의 벌이로는 가기 힘든 레스토랑이었죠. 마술사는 길거리에서 앨리스에게 음식을 사주며 설명했습니다. 자신은 마법사가 아니라 마술사라고요. 하지만 앨리스는 그 둘의 차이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죠.
마술 공연만으로는 돈이 부족해진 마술사가 다른 일을 더 구해보려고 합니다. 앨리스는 공연 중인 마술사의 대기실에서 전에 자신이 갖고 싶다고 말한 새하얀 하이힐 구두를 발견했죠. 하이힐을 처음 신어본 앨리스는 걷기 힘들었지만 신이 났습니다. 다른 여자들처럼 뽐내며 걸어봅니다. 마술사가 대기실로 돌아왔을 땐 앨리스가 이미 구두를 신고 나간 뒤였죠. 마술로 앨리스를 기쁘게 해줄 수 있는 기회조차 날아가 버렸네요. 마술사는 기운이 빠졌습니다. 앨리스는 고맙다며 마술사에게 뽀뽀해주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앨리스의 침대 옆에는 새하얀 코트와 새하얀 하이힐 구두가 놓여 있었죠. 앨리스는 행복했습니다. 마술사는 부족한 돈을 벌기 위해 앨리스가 잠들자 몰래 일하러 나갔습니다. 손님이 세차를 해달라고 했지만 한 번도 세차해본 적 없는 마술사는 어쩔 줄 모르죠. 결국 욕을 잔뜩 먹고 해고되고 맙니다. 어느새 앨리스는 예쁜 파란색 드레스를 입고 새하얀 구두와 장갑을 낀 귀부인 같은 모습이 되었습니다. 한편 돈이 부족한 마술사는 간판 그리는 일까지 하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마술사는 낯선 남자와 함께 있는 앨리스를 발견하게 됩니다. 마술사는 깨달았습니다. 앨리스에게 자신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요. 앨리스가 데이트를 즐기다가 호텔방으로 돌아왔을 때는 마술사가 남긴 편지 한 장만이 남아있었습니다. 마법사는 없어. 창문 밖에는 앨리스가 사랑에 빠진 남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술사는 기차를 타고 먼 곳으로 떠났죠. 앨리스와 함께했던 추억이 가득한 도시에 하나 둘 불이 꺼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일루셔니스트는 프랑스 코미디계의 거장이자 프랑스의 찰리 채플린이라 불리는 자크 타티의 이야기입니다. 감독 실뱅 쇼메는 우연히 프랑스 국립영화센터 기록 전시소에 보관돼 있는 자크 타티의 편지를 발견하게 되었죠. 그것은 자크 타티가 그의 딸에게 보내는 감동적인 사랑의 편지였습니다. 그 편지를 보는 순간 실뱅 쇼메는 마치 자신에 의해 각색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다고 하죠. 일루셔니스트는 자크 타티의 움직임을 철저히 분석해 만들어졌고 자크 타티의 트레이드 마크였던 레인코트와 우산, 담배 등의 소품을 그려넣어 마치 살아있는 자크 타티를 만나는 듯합니다. 그렇게 한 폭의 수채화를 보는 듯한 파스텔 톤의 색채와 부드럽고 섬세한 모션이 매력적인 일루셔니스트가 탄생했습니다.
영화 일루셔니스트는 세월이 흘러 점점 자리를 잃어가는 마술사와 마술만 있으면 원하는 건 뭐든 얻을 수 있다고 믿는 순수한 소녀 앨리스의 이야기입니다. 앨리스의 동심을 지키고 싶은 마술사가 세차, 도색 등의 일을 하면서 앨리스 몰래 번 돈으로 산 코트와 구두를 마술처럼 앨리스에게 건네는 모습은 현실과 마법의 상반된 진실을 보여줍니다. 마술사라는 캐릭터를 통해 시간의 흐름에 관한 이야기를 몽환적으로 표현해낸 이 영화는 아름다운 동화 같지만 사실은 어른들을 위한 동화로 인생에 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일루셔니스트는 디즈니나 지브리 스튜디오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영화입니다. 이런 류의 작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볼만한 영화가 아닌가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